네, 안녕하세요. 흑칠왕입니다. 너프건 탄피를 비비탄을 쓸 수 있게 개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만들어본 탄피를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실리콘 호스, 탄피, 본드, 니퍼, 칼, 나무젓가락 이렇게 필요합니다. 네, 니퍼로 아래를 제거합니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 다음 호스를 자르면 되는데요. 호스는 한 2cm 정도만 잘라줍니다. 대충 네, 젖혀치를 이용해서 이 탄피에 발라주시고 호스 발라줍니다. 그런 다음 호스를 탄피 안에 넣고 안 들어갈 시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줍니다. 꾹 누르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이거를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완성되겠습니다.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